전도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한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얻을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고 4일 만에 다시 전도서 본문으로 돌아왔습니다. <coughs> 그래서 잠깐 앞에 내용을 좀 떠올려 보아야 하는데요. 자, 8장에서 전도자가 그 인생을 허무하게 여기도록 만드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셨죠. 먼저는 악인들에 대한 징벌이 속히 시행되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심판이 분명히 있지만 죽을 때까지 평안하게 살다가 죽는다고 하면 그게 또 상응하는 공의가 과연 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찾아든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심지어 악인들이 받아야 될 벌을 의인들이 받고 또 의인들이 받아야 될 보상을 악인들이 받는 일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인생의 정말 허망함을 느끼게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에요. 이게 뭔가 싶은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고 행하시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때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뭔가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그러면 뭐 우리가 잘 모르지만 속 깊은 뜻이 있을 것이야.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일이 이렇게 될 수는 없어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 마련이에요. 하나님의 뭔가 심오한, 뭔가 깊은 계획과 섭리가 있을 것이다. 그죠? 자, 그런데 아쉽게도 그러한 하나님의 속 깊은 뜻, 하나님의 깊으신 또 뜻, 공의와 이 섭리와 그 의도와 어떤 물론 그 계획, 우리가 유감스럽게도 알아요, 몰라요? 모른다는 겁니다. 몰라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속 깊은 뜻을 몰라요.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이 땅에서도 약간 맛보기처럼 정말 이 뒤죽박죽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그 속 깊은 뜻을 좀 알려주신 바가 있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아가다 보면 아, 맞아, 이래서 이랬었구나, 이래서 하나님이 그때 이렇게 하신 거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일부일 뿐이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우리가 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가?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게 있어가지고 아는데, 근데 태반은 왜 이 일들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진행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다. 죽을 때까지 모릅니다. 죽을 때까지. 하나님 나라 가서나 그때는 다 알겠죠. 그때는 아이고 이때 이랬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지, 이 땅에서는 모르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오늘 1절 말씀이 바로 이제 그러한 이 8장의 내용들을 다 담아내서 그대로 받는 말씀이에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 전부 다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 닥치면 어때요? 가끔 이런 생각이 문득 듭니다. 혹시 하나님이 나 버리신 거 아닌가? 하나님이 나 미워하시나? 이런 생각이 딱 들잖아요. 모르겠는 거예요. 모르겠는 거예요. 인생이 그렇게 오리무중이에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오리무중이에요. 전도자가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이제 곁길로 가자면, 그래서 정말 우리는 오리무중의 인생을 살고 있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나를 미워하시는지 난 도통 모르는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가 라고 할 때 우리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정말 어떨 때는 미움받는 것 같은 느낌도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우리가 견고하게 그 위에 서야 될 바가 뭐라고 항상 말씀드리냐면 십자가를 항상 보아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지 않으면 눈앞에 펼쳐지는 일들로 우리는 결코 우리가 사랑을 받는지 미움을 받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예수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이분들의 삶도 보세요. 어떤 분의 삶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히는, 정말 세상의 하늘도 무심마셔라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 그런 일들을 더러 겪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판단을 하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판단이 안 돼요. 오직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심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물과 피를 아낌없이 다 쏟으시는 바로 그 십자가의 사랑을 봐야지, 아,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바로 그 십자가 위에, 주님의 십자가 위에 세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2절, 자, 그 오리무중의 삶을 살다가 맞이하는 것, 결국 뭐라는 거예요? 이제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생이 어떻게 정리가 돼요? 자, 이 전도서의 말씀을 우리가 따라가 보면 한평생 미친 듯이 죄 가운데 살다가 우리가 알 수 없는 오리무중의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그리고 마침내는 다 죽는다. 뭐 100년을 살든 1000년을 살든 다 죽는다. 이게 인생이 이렇게 정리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결국 다 이렇게 오리무중의 삶을 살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모습. 어떤 목사님이 이런 글을 올리신 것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인간이 70년, 80년을 살아도 이 죄악에 미친 짓을 멈추지 못하고 사는데, 맨날 죄짓고 사니까 우리가 만약에 1000년을 산다면 어떨까? 세상은 지금보다 더 미쳐 있을 것이다. 근데 다행히 죽음이 그 인간의 미친 짓을 멈추게 한다. 그래서 죽음은 축복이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분이 뭐 전도서를 읽고 쓴 건지 아니면 삶을 살다가 문득 떠오르는 글을 쓴 건지는 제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전도서가 말하는 바가 바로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어요. 동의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정말 미친 듯이 악을 저지르면서 살다가 오리무중의 인생을 속에서 헤매다가 결국 죽는다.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우리가 전도서의 결론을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텐데, 근데 이제 전도자는 그렇게 얘기 또 안 해요. 분명히 지금 이 미친 듯이 우리가 악을 저지르고 살다가 오리무중의 삶을 살고 결국 죽음으로 끝난다고 하지만, 그런데 4절 보니까 산자가 죽은 자보다 낫다. 산자가 죽은 상태보다 낫다는 거예요. 인생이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뭐 살 필요가 있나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우리는. 근데 아니, 산 상태가 낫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차하게라도 살라는 건가? 그러라는 겁니다. 그러라는 겁니다. 그래서 7절 이하를 보면 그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 너 아내와 함께 그렇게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살라. 충분히 누리면서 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도자가 말하는 이 결론이 언뜻 이해는 안 돼요. 언뜻 이해는 안 돼요. 갑자기 왜 이렇게 바뀌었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런데 소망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면 이게 좀 이해가 됩니다. 소망이라고 하는 관점. 여전히 살아있다는 이 말의 의미는 뭐냐? 내가 알지는 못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속 깊은 뜻을 다 알지 못하지만, 결국 죽음으로 끝나고 마는 인생이지만, 죄 가운데 허우적거리면서 살아가는 인생이지만, 살아있다는 것은 그래도 소망이 있다는 거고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제한된 이해로는 앞으로 펼쳐진 것도 다 잿빛일 것 같아요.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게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쉬운데, 그런데 전도자가 정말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예견할 때는 잿빛 미래인데 분명히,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미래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소망이라면 이 미래와 소망이 잿빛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살아있는 것이 죽은 것보다 낫습니다. 아니 목사님, 하나님이 사랑하실는지 미워하시는지 모른다며요. 예, 몰라서 잿빛이에요. 그죠? 몰라서 잿빛인데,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결코 모르지 않아요. 우리는 모르지 않아요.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 알 수가 없으니 잿빛 온통 회색 인생인데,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하거든요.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분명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눈앞에 보이는 현실로는 판단이 안 되지만, 우리는 어떤 결론으로 항상 나오냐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자라고 하는 확신으로 나오게 돼요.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잿빛이 거쳐지게 되는 거예요.
오리무중의 인생이긴 한데 근데 우리에게는 마냥 오리무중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끌고 가고 있다고 우리는 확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소망이, 그 미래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미래, 하나님으로부터 온 소망이 우리를 붙잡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게 나은 거예요. 구차하게서라도 살아있어야 되나요? 살아있어야죠. 살아있어야죠. 왜냐하면 구차한 인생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그런 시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떠나버리면 인생의 의미가 없는데 하나님 안에서는 이렇듯 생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온통 뒤죽박죽이고 오리무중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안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을 의지하면서 오늘 당장은 우리가 오리무중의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그래서 구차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같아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그래서 오늘 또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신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